자, 지금 뭐냐면 여기 보세요. A를 기준으로 A에서 고정돼서 원위를 이렇게 뺑그르 실이 있어요. 실이 이렇게 있는 요거를 실을 들어서 팽팽하게 당기면 여기에 실이 접혀지면은 T가 여기 와요. 이렇게. 그럴 때 이 점에 좌표를 어떻게 돼? 매개 변수로 나타내라. 여기서 뭐죠? 세타를 향해 나타내라 합니다. 자, 일단 찬찬히 어떤 건지 알겠죠? 실을 이렇게 팽팽히 당기면 여기서 접선이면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일단은 뭘 알 수 있냐면 요 길이가 뭐와 같아요? 요 접선의 길이와 같아요. 따라서 요 길이는 A 세타니까 이 길이는 A 세타가 되죠. 됐나요? A 세타. 우리는 요 문제를 풀 때는 뭐를? 벡터를 이용하면 훨씬 편해요. 자, OT 벡터는 반지름이 얼마야? A니까 어떻게 되노? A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온 게 벡터고요. 그 다음에 <coughs> 요 각이 90도니까 TP 벡터를 구할 거예요. TP 벡터를 성분으로 표현하기 위하여 T점을 원점으로 갖다 놓으면 이렇게 평행하게 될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요 길이는 A 세타고 각은 요게 90도니까 자 보세요. 세타만큼 갔다가 어떻게 돼? 거꾸로 2분의 파이만큼 내려온 거잖아. 자, 됐나요? 그러므로 얘는 길이가 얼마야? A 세타고 각은 코사인에 세타 갔다가 2분의 파이만큼 내려왔고 사인에도 마찬가지로 세타만큼 갔다가 2분의 파이만큼 나왔으니까 얘는 A 세타의 얼마? 얘가 사인 세타고요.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예요. 따라서 이제 우리가 볼 거는 어느 벡터? OP 벡터는 OT 더하기 TP 벡터니까요. 둘이 더하니까 어떻게 되나? 자, A로 묶어낼게. 그냥 A로 묶어내면 코사인 세타 더하기 세타 사인 세타 콤마 어떻게? 사인 세타 빼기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죠. 요게 매개 변수다. 얘를 뭐라고? X, Y로 하죠. 그래서 다시 여기 하나 적으면 X는 뭐죠? A로 묶어내고 코사인 세타 플러스 세타 사인 세타고요. Y는 A의 사인 세타 빼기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더라. 요게 1번의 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은 2번은 요 자취의 길이를 구하래요. 2번은 요 곡선의 자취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취 길이 구하는 거, 자, 어떻게 되노? 자취 길이를 L이라 하면 integral 0에서 어디까지? 2파이까지 돌잖아? 그 다음 뭐야? 루트 dx d 세타 제곱 dy d 세타 제곱 d 세타니까요. 우리는 요거를 계산해야 되겠죠. 자, 요 계산하는 과정을 여기에 매개 변수로 돼 있으니까 지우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dx d 세타는 a로 묶어내면 코사인 더하기 세타 사인 세타니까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고요. 그 다음에 안 미분하면 1 사인 세타 더하기 세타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래서 뭐 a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죠. y를 세타로 미분하면 역시 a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고 앞에 거 미분하면 1 코사인 세타 다 빼기 세타니까 더하기 이렇게 되죠. 여기가 빼기 사인 세타 플러스 되니까 하니까 뭐다? A 세타 사인 세타. 따라서 dx d 세타 제곱 dy d 세타 제곱은 a 제곱 세타 제곱 어떻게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니까 뭐야? a 세타의 제곱이 되겠죠. 맞나? a 세타의 제곱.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얘는 integral 뭐야? 0에서 2파이까지 얘는 a 세타 d 세타 하니까 a 2분의 세타 제곱 0에서 2파이 하니까 4파이 2파이 제곱 a. 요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여러분이 벡터를 이용하여 좌표를 표현하는 것은 반드시 알아두자고요. 그 다음에 곡선의 길이는 뭐 그 다음에 적분하는 형태니까요. 그렇게 어려운 형태는 아니고 표현하는 게 제일 어려웠다.